자, 젠코딩으로 저희가 이런 링크, 하이퍼링크나 아니면 좀 태그들을 만들 때 수월하게 만드는 거를 좀 배워볼게요. 자, 이쪽에서 보시면, 자, 우리가 이런 거를 만들 때 원래는 어떻게 했어요? 자, A 태그 하나 만들고 여기에 주소 넣고 뭐 타겟 뭐 어떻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어디로 이동 뭐 이런 거 썼는데 이거를 한 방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요걸 주석 해제를 하고, 자, 얘를 한번 탭으로 한번 해서, 자, 요거를 잠시만요. 자, 요게 젠코딩 인식할 때, 자, 인식을 못하면 그냥 여기서 써볼게요. 자, A 하고 href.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얘가 탭하면 이렇게 열리죠. 이런 것처럼, 자, 요것도 아마, 네, 띄어쓰기 때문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자, 그냥 한번 얘를 기입을 좀 해보죠. 자, A 태그하고 href하고, 자, 대괄호로 이렇게 묶고 여기 안에 주소를 이렇게 넣고요. 자, 그 다음에 대괄호로 또 타겟이라는 속성을 또 여기에 명시를 해주고, 자, 하고 소괄호로 컨텐츠 내용 하고 탭하면 이렇게 자동 완성되죠, A 태그가. 자, 아까 전에 제가 뭐 잘못 썼나요? 잠시만요.
슬래시 두 개가.
아, 네, 요거를 이렇게 했군요. 자, 이렇게 하면, 네, 이렇게 되고, 잠시만요. A,
href 스펠링 틀렸어.
아,
I HRE.
href. 아, 그러네. 네, 요렇게. 요게 틀려서 자동 완성됐나? 네, 요렇게 하면 이제 <clears throat> 똑같이 되죠. 그러면 나머지 애들도 <clears throat> 여기 보면 br 태그 플러스는 이제 형제로 두겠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br 태그, a 태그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됐고, 나머지 애들도 뭐 플러스 br 플러스, 일단 요것만 해서 보자면, 여기 잠깐 이제 쓰면서 바로 하면 바로 되는데 중간에 뭔가 이동했다가 하면 이걸 인식을 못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아까 전에 됐다가 좀 인식이 안 되죠. 네, 요런 좀 게 있는데 요걸 좀 복사해서 그냥 다시 해볼까요? 아, 네, 요렇게 하면 되겠네. 네, 자, 요렇게 하고, 네, 이제 되는 것 같아요. 자, 요거 탭하면, 네, 요렇게 되죠. 이게 안 되면, 뭔가 내가 커서 이동 때문에 안 된다 이러시면 요거를 복사하신 다음에 네, 붙여넣기를 하면 이게 자동 완성이 될 수 있는 상태면 이게 자동 완성이 됐을 때 결과가 뜨죠. 네, 여기서 탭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BR 태그랑 이제 A 태그 한 방에 완성됐죠. 자, 이 플러스는 형제로 만들겠다 이런 뜻이야. 자식 요소로 만들 거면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이건 뒤에서 배울 거고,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자, 밑에서 이제 이번에는 테이블 태그 만드는 걸 한번 해볼게요. 테이블 태그는 테이블 태그 자식 요소로 T body 태그가 있고, 그 다음에 tr 태그를 10개 곱하기예요. 10개 만들고 그 밑에 자식 요소로 td 태그를 10개를 만들고 컨텐츠를 이제 번호를 넣는 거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복붙하시고 탭하시면 이렇게 요 형태로 완성이 돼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직접 치는 것보다 이게 훨씬 더 낫죠. 구조를 생각을 하고 td 태그 밑에 tr 태그 10개 만드는데 그 tr 태그 밑에는 td 태그가 10개 들어가라. 그리고 그 안에 컨텐츠로 번호라는 값을 넣어줘라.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도 가능하고, 자, 되게 길죠? 그리고 자, 여기 안에 이 중괄호는 이제 컨텐츠를 넣는 건데 달러를 넣으면 순서에 맞춰서 알아서 숫자가 들어갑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 한번 복붙 하신 다음에 탭해 보시면 여기 달러 구간에 1, 2, 3, 4, 5, 6, 7, 8 알아서 이렇게 숫자 들어가죠. 지금 시작점에 맞춰서 10개씩 들어가고, 자, 그 다음에 또 테이블 태그에서 우선순위 연산자라 해서 뭐 우선순위 연산자처럼 비슷하게 얘 먼저 이렇게 처리하고, 예, 그러니까 뭐 자식 요소 이런 거가 아니라 얘는 얘대로 묶겠다 이거예요. 얘대로 묶고 자식 요소를 얘를 묶어서 넣고 그 다음에 형제 라인으로 tbody 태그를 또 이렇게 만들겠다 이런 뜻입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 복붙하시고 탭해 보시면 테이블 밑에 thead에 관련해서 이렇게 묶어서 먼저 만들고 그 형제 라인으로 tbody를 이렇게 또 만든 거죠. 자, 그래서 할 수가 있고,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안에 속성을 추가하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대괄호로 묶어서 border 값을 넣고 걔를 10개 만들겠다. 뭐 이렇게도 가능하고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젠코딩이라고도 하고 뭐 Emmet이라고도 하는데 기본적으로 요즘에 뭐 그 제공해 VS Code 많이 쓰잖아요. 예, 그 비주얼 코드 쪽에서도 제공해 주고요. 뭐 CodePen에서 당연히 지금 현재 제공해 주고 있고 제가 뭐 따로 뭐 넣은 거 없거든요. 그리고 뭐 지금은 뭐 많이 쓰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브라켓이라는 이제 에디터도 제공을 해줍니다. 그래서 요걸 쓰면 생산성이 확실히 또 높아지겠죠. 예, 손수 이렇게 일일이 쓸 필요가 없으니까 요걸 좀 익혀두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젠코딩 혹은 뭐 Emmet이라는 걸로 검색해 보시면 규칙이나 이런 것들은 잘 나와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고 예제들을 한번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